안녕하세요. 은계GS부동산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장현지구 전체 설명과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사가 한창인 장곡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쓰리 공공분양 육백십일 세대 올해 팔월 분양 예정입니다. 서희스타힐스 팔백팔십칠 세대, 에이나인 비엘 신혼희망타운 천이백삼십이 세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입주합니다. 시흥경찰서고요. 동주민센터입니다. 기존에 있던 주택들입니다. 장곡중학교 있고요. 옆에 진말초등학교 있습니다. 장곡역 예정인 곳이고요. 월곶에서 판교까지 가는 전철입니다. 영무예다음 칠백사십칠 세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입주입니다. 루벤시아 일 차 칠백팔십육 세대 십 년 공공임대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했습니다. 에이식스 영구임대 천오십팔 세대, 루벤시아 이 차 오백이십육 세대 십 년 공공임대 이십 년 칠월 입주, 에이십이 신혼희망타운 사백십삼 세대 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 유승 한내들 퍼스트파크 육백칠십육 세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장곡역 인근 상가단지입니다. 서희 스타힐스 팔백팔십칠 세대입니다. 호반 베르디움 칠백십이 세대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했습니다.
모아 미래도 구백이십팔 세대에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하였습니다. 제일풍경채 에듀 사백팔십구 세대 이천이십 년 팔월 입주하였습니다. 장현 리슈빌 팔백구십일 세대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하였습니다. 플랑드르 롯데시네마 모다 아울렛 입점하였고요. 인근에 바로 능곡역 있습니다. 트리플폴의 육백십사 세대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입주하였습니다.
제일풍경채센텀 육백구십팔 세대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입주하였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오백구십 세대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입주하였습니다. 비십 일반 분양 사백삼십구 세대고요. 아직 분양 미정입니다. 에이포 구백육십이 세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입주하였습니다. 동원 로얄 듀크 이 차 삼백사십오 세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입주. 능곡지구 있고요. 동원 로얄 듀크 사백사십칠 세대 이천이십 년 사월 입주하였습니다. 종합 환승센터 및 상가단지 예정입니다. 시흥시청역이고요. 서해선, 월곶에서 판교선, 신안산선까지 세 개의 노선이 다닐 예정입니다. 시흥시청 있습니다. 왼쪽에는 능곡지구이고요. 오른쪽에는 상가단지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더욱 좋은 정보 가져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최선을 다하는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